간다. 어? 피나! 괜찮아요. 초크 딱 바르면 되거든요. 여러분, 임시방편. 네, 여러분, 오늘 갈 클라임 데이즈에서 한번 재밌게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아, 안양에 벌써 이렇게 짧은 시간에 두 번이나 가는데 이게 사실 클라이밍이라는 스포츠가 아니었으면 제가 이런 데 가볼 일이 아마 평생 없었을 수도 있어. 안 그래요? 하지만 이 클라이밍이라는 스포츠 덕분에 제가 진짜 서울에 와가지고 여기저기를 아주 뭐 속속들이 알게 됐습니다. 웬만한 서울 사람들보다도 아는 데가 좀 많아진 걸지도 몰라. 아마도요. 어쨌든 바이. 빨리 가볼게요. 기차 놓치겠다.
우리 열차에는 분홍색 임산부 배려.
어? 여러분, 안양에 내렸습니다. 어, 근데 아, 무슨 기차가 겁나 천천히 가. 사람들이 많이 타서 그런가? 어쨌든 빨리 저 기다리고 있는 동료들에게 가야 됩니다. 우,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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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도착.
그렇게 도착한 곳은 바로 안양에 위치한 클라이밍 센터 클라임데이즈 클라이밍입니다. 왜 이름이 클라임데이즈인지 그리고 특징은 무엇인지 센터장님 만나 여쭤봤습니다.
네. 뭐 뜻 그대로 이제 언제나 이제 클라이밍을 하자라는 뜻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언제나 클라이밍을 즐길 수 있게 이제 대중화 되게끔 이제 하는 것도 저희의 목표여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아, 저희 센터의 중앙에 보시면 큰 cave 벽이 있어요. 다른 각도의 이제 문제도 재미있지만 큰 cave 안에서 나오는 동작이나 또 finding이나 그런 재미가 있어서 저희 센터의 특징이라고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 센터에서 차량으로 이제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도 가면 감자바위나 모락산이나 고물바위 이제 이런 자연암벽도 어, 뭐 거리 부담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저희 센터의 이제 큰 특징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클라임데이즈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난이도를 확인하며 운동 시작.
여러분, 제가 요즘 실력 많이 늘었거든요. 이 경기도 안양 클라이밍장 맛 좀 보겠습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검정 순서니까 빨주노초 스근하게 풀고 산 남색에서 막힐려나? 일단 도전.
빨주노초 파남보 순서에서 노랑부터 풀며 웜업 시작.
초록 도전.
그렇게 웜업으로 초록 붙었는데 와, 초록이어도 방심하지 않는 거 보이시죠? 홀드가 어디에 있는지 열정적으로 확인해주고 한번 풀어보는데 밸런스 문제 너무 맛있어서 전완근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예상하셨겠지만 초록까지는 아주 뭐 사실 뭐 이십 킬로그램짜리 배낭 메고 가겠다. 쿨하다.
뭐야 이건?
빨주노초 파.
그 다음 파랑 난이도 맛보러 갔는데 뭐랄까 컨디션이 좋다는 걸 알아버렸달까? 음, 마치 온사이트를 갔을 때 초반이랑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컨디션도 좀 괜찮은데 유일한 미팅이 뭔지 아십니까? 아, 띠어리 놔두고 왔어. <laughs> 내 띠어리. 일단 파란색까지 싹 했고 남, 남색 갑니다. 남색 도전. 이번에 남색 한 번에 풀고 클라임데이즈 한번 박살내고 갑니다.
그렇게 남색 시작과 동시에 실패. 이 남색이 일단 양쪽 발을 계속 양쪽으로 밀어주면서 밸런스를 잡고 저기 위로 뛰어야 하는데 어, 발이 미끌릴까봐 겁이 나더라고.
뭐야 이건?
여러분, 일단 제 경험상 저런 밸런스를 많이 하면 안 돼. 바로 털립니다. 바로 털려서 집에 가고 싶으면 해. 하지만 전 딴 거 합니다.
남색에서 도망쳐 센터장님에게 갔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세터가 의도하는 동작이나 이제 crux 부분을 좀 더 세심하게 보면서 이제 세팅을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뭐 다른 방법으로 가시는 분들도 그런 재미를 느끼지만 이제 세터가 그 문제를 냈을 때 그 의도를 하시는 분들이 느끼게끔 해주는 것도 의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이 이제 흐트러지지 않게 이제 많이 의논하고 이제 그 중심으로 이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다른 남색 문제를 붙어봤습니다. 확실히 남색이 다 쉽지 않다라는 걸 확신했어요. 하지만 이렇게 그 기세에 계속 밀리면 망클의 지름길이라는 걸 알고 있어서 악으로 깡으로 다시 붙었죠. 그리고는 crux 구간을 넘어가며 첫 번째 남색 성공!
남색이 안 쉬워서 보라는 일단 보류. 남색 몇 개 더 하고 보라 가는 걸로. 바로 간다. 이거 만약에 한 방에 풀면 보라 가는 거야.
이번 남색 한 방에 풀면 보라로 가기로 마음속으로 정해놓고 붙었습니다. 좀 스근하니 올라가다 이 부분에서 갈팡질팡 정점을 찍다가 아 설마 이 자세로 가는 건가? 하는 그 자세로 가보는데 떨어졌지만 이거다 싶더라고요. 아 근데 왼발이 미끄러워서 몸을 끌어올릴 때 괜히 더 무섭더라고. 그렇게 이 문제 끝났다 생각하고 올라갔는데 이 왼손 포켓 야타.
여러분, 큰일 났는데 남색 너무 어려운데요? 어쩌지?
이 남색이 은근 힘이 많이 들어서 마지막으로 붙어봤습니다. 이번엔 발을 끝까지 붙이고 왼손을 천천히 뻗어보는데 발이 터졌지만 그래도 간신히 매달려 있을 수 있었어요. 그렇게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처럼 흔들리다 간신히 완등 성공.
여러분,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는데 남색이 하, 어쩝니까 저. 아, 난리 났네. <laughs> 보라는 오늘 안 될지도. 간다.
어? 피나!
괜찮아요. 초크 딱 바르면 되거든요. 여러분, 임시방편 꼭 물로 씻으세요.
그렇게 보라로 아직 넘어갈 자격이 없다 생각해서
아니요, 빠르게 안 가도 돼.
남색을 마지막으로 하나 붙어봤습니다. 이놈의 밸런스 역시 감을 찾기 전까진 어렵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스타트 감 잡고 서는 시도를 해보는데 앞에 튀어나와 있는 홀드가 있어서 아, 더 어렵다.
뭐야 이건?
그치만 그렇기에 더욱 이 머리를 써서 가야 합니다. 좀 더 무게를 낮춰 이동해봤습니다. 계속하면 어떻게 된다? 익숙하게 돼 있다. 바로 일어나주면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이동했고 몸을 넘겨주며 밸런스가 안정됐고 바로 미소가 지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위에서도 뭔가 생각보다 수월하게 가지지 않았어요. 이 클라임데이즈 문제를 세팅하실 때 처음부터 끝까지 그 난이도의 텐션을 유지하는데 노력을 기울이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런 느낌? 여튼 그렇게 신중하게 올라갔고 마지막 남색을 완등하며 이제 보라 붙을 준비 끝.
아, 초크 발랐는데 아까. 여러분, 무서워도 이겨내면 돼. 응? 발이 진짜 무서웠어요. 떨어져서 언제 죽을지 몰랐지만 전 해냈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드디어 보라를 붙어봤습니다. 첫 시도. 아, 리치가 좀 아쉽다는 걸 깨닫고 음. 결국 힘들게 손 모아서 쳐보는데 실패.
어차피 한 방에 풀릴 거라고 생각 안 했습니다. 이래야 보라지. 다시 보라 간다. 일단 힘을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센터장님 버프를 쓰겠습니다. 여기 초록색 보라.
네네네.
여기, 여기를 오른손을 먼저 가야 되는 거죠?
아, 네. 그렇죠. 왼손이 밑에 볼륨에 있고, 오른, 아니, 그 밑에.
네. 아, 여기 볼륨에 여기. 아, 이, 이렇게요?
그래서 네, 이렇게 바, 근거로 받쳐주고, 그 다음에 오른손
원래 스스로 하는 게 맞긴 한데 센터장님 찬스를 한번 썼습니다. 그렇게 센터장님 찬스 후 다시 붙어봤지만 제 실력을 속일 순 없었습니다.
아니, 센터장님이 이 섹터가 제일 난이도가 있는 섹터라고 하네요. 도망간다.
도망가는 김에 센터장님 만나보고 오시죠.
제가 처음 클라이밍을 시작한 게 고등학교 때 이제 가족여행을 갔다가 우연히 이제 인공외벽 암장에서 체험을 할 기회가 생겼어요. 그래서 체험을 해봤는데 좀 어린 나이에도 이 운동이 저한테 이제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들어서 나중에 성인 되고 집 근처로 센터를 알아보니까 센터가 있게 돼서 시작을 하게 됐고, 마찬가지로 제 성격이나 운동 스타일이 잘 맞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태국 끄라비라는 곳을 이제 가장 기억이 남는데, 전 세계 클라이머들이 이제 오는 곳이기도 하고 수백 개의 이제 루트들도 있어서 어, 난이도가 뭐 낮은 분들, 높은 분들 상관없이 같이 함께 등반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추천도 해드리고 싶고 가장 좀 생각이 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방금 충격. 어, 창피합니다.
다이아몬드 캐와. Go go.
그렇게 보라라는 다이아를 캐러 첫 도전, 첫 번째 도전 해봤는데 실패.
카메라 무거워가지고 뺐다. 이제 이십오 킬로그램, 아, 이십오 그램 가벼워졌다.
이십오 킬로그램.
카메라 핑계를 대면서 다시 도전, 실패.
바로 그냥 구와 사분의 삼 승 동작으로 바로 들어간다.
해리포터 마음가짐 장착하고 도전, 실패. 계속 실패. 그리고 같이 온 형님이 도전하시는데 와, 너무 멋지게 넘어가신 걸 보고 깜짝 놀람과 동시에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렇게 존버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존버를 했을까 기억도 안 나던 그때 습관처럼 다시 도전하는데
그렇지. 나이스.
정말 예상을 못한 상태로 넘어가서 너무 놀라고 말았어요.
가자, 가자.
그리고 그 뒤에는 엄청 쉬울 줄 알았는데 역시 긴장의 끈을 놓으면 미끄러질 것 같죠.
나이스.
재밌는 문제였습니다.
어, 좋다, 좋다.
그렇게 첫 보라 성공!
나이스. 예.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나아가십시오. 보셨죠?
오, 제가 잡을 줄 몰랐어요. 그 뒤에 다른 보라도 붙어보는데 어후, 슬로퍼가 더 싫어졌어요.
어쩐지 아까 떨어지더라. 야, 어렵네.
나한테 잡으라 그랬는데.
어쩌가지? 안 쉬운데?
그리고 아까 형님이 쉽다는 보라를 붙어봤습니다.
다리야.
뭐야 이건?
형님, 쉽다고요? 힘이 너무 드는데요.
안 한다.
그게 무슨 쉬운 보라야?
아, 큰일 났네. 힘이 없네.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아, 문제는 재밌는데 내 실력이 막 안 되네. 풀고 싶다. 남색 갈까 나도? 좀 그런가요? 오케이, 보라. 보라 킵 고잉.
그렇게 도전할 때마다 점점 하나씩 더 올라가고 있어서 이 문제를 포기할 수 없더라고요.
오른손 아닐까?
아, 나 진짜 이번에 푼다. 어? 지구력 없긴 한데 간다.
근데 이게 웬일?
어.
가던 데까지도 못 가고 실패.
아까 저게 했잖아.
안 될 때도 있는 거지.
가자, 가자.
하지만 좀 푹 쉬어주고 그럴 수도 있지 않은 마인드 컨트롤로 하나씩 천천히 올라갔고
나이스.
정말 힘을 많이 쓰긴 했지만
나이스.
결국 완등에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오, 예.
두 번째 보라 성공. 그러고는 재밌어하는 그네 문제 맛 한번 봤습니다. static하게 가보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바로 그네 타보는데 또 실패. 그렇게 다시 해보는데
같이야. 나이스. 와.
조금 더 갔죠?
슉.
너무 옆으로 이상하게 갔다.
어. 쏩니다.
그렇게 감을 잡으니 바로 잡아버렸죠. 근데
잡아서 일어난대. 푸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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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려, 올려.
항상 발목을 잡는다. 내 지구력.
<laughs>
지구력 씨. 저기요.
아 그리고 푹 쉬고 도전하는데 쉬는 동안 그네감이 리셋됐나?
쏘세요. 아, 가자. 아, 아.
하고 만다. 이럴 때 자기 최면 걸어야 된다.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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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그렇게 심기일전해서 다시 도전.
나이스. 가자. Nice. Nice. Nice.
이번엔 젖먹던 힘까지 짜내서 성공하고 센터장님에게 풀었다고 자랑하러 갔습니다.
요즘 이제 클라이밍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테이프에 대한 부담감을 갖고 운동을 하시는 걸 요즘 빠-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목표를 두고 운동하는 것도 좋지만 너무 그 테이프에 대한 부담감과 본인은 그 정도 계속 지켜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을 떨어뜨리고 뭐 낮은 난이도든 높은 난이도든 문제에 집중해서 클라이밍을 좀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남은 시간 재밌어 보이는 남색을 붙어보면서 클라임데이즈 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정말 처음 와보는 안양에 있는 암장이었는데 문제 스타일이나 이런 난이도별로 그 난이도에 맞게 텐션을 계속 유지하면서 문제를 풀었다라는 느낌이 제일 가봤던 암장 중에 강하게 남았던 암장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안양으로 자연도 좋지만 볼더링하러 클라임데이즈 와보시는 건 어떠세요? 그럼 오늘도 앙클하시고 질클하시고 다같이 빅로우 up!